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반한살운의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며 자금 회전력이 좋아 의식주의 여유가 있고 순조롭게 지원을 받는 운입니다. 형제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형제 자매 간 협조가 잘 되고 학문과 예술의 소질이 있어 학자나 예술가가 되고 부친의 도움으로 재물을 모으는 운입니다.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거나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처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는 운입니다. 종업원이나 지인이나 누이 도움으로 생산이 향상되고 수익이 증가하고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봅니다. 학문을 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나 작가나 과학자나 발명가로 성공하고 융자나 허가나 인가의 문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고 정인 월주는 매사 순조롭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자하여 성공하고 공동사업을 하고 어머니의 사랑을 받는 운입니다. 투기 활동으로 폭리나 매점 매석을 하고 특수농작이나 특허 발명으로 치부하고 부친을 도와 사업을 하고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대부가 되며 횡재운이 있으며 관성을 보면 좋은 운입니다. 반한살과 도화살이 만나면 형편이 좋아지고 이름을 날리고 부귀의 명이며 준비한 일이 성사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반한살 운의 사업을 확장하지 말고 창업도 하지 말고 앞날이 불투명하여 걱정할 수 있습니다. 손재수가 있거나 관재구설이나 송사를 겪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처가와 불화할 수 있으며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종업원이나 누이의 돌연한 사고로 수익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반한살 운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